조금만 더 까면 됩니다. 저희가 이렇게 공습을 하고 있는 동안에 지금 맵 상태가 이런 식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음, 이 정도 밀렸네요. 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케이에프씨에서. 이거 밀어봤자 저희한테 아무런 타격이 없거든요. 저희가 이미 다 이렇게 방어진을 펼쳐놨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십팔 호 앞쪽도 예, 이미 다 방어진이 펼쳐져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예, 타격이 없습니다. 진짜 그냥 타격이 아예 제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진!
좋아요. 공격하러 온 것 잡았고요. 저희들이 지금 전진을 오는데 너무 빈약해요. 한 대, 두 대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이는 역사가 내게 내린 사명일지니.
모든 매뉴얼대로 너무 착착 잘 진행돼서 너무나 다행입니다. 일단 다시 미리 이것도 좀 다시 준비할게요.
간격을 유지하라.
제공권 장악은 너무나 쉬웠고 사실 아무런 타격이 전혀 없었어요.
지식이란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다시 병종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잔혹
신념은 실력에서 전장은 우리의 것입니다.
전진. 신념이 가리키는 길을 따라가시오.
어, 이렇게 생각보다 엄청 쉽게 먹을 줄은 몰랐어요.
당신 싸워야 할 시간인가?
아예 견제가 없다시피 할 수준이었고,
전진! 모두 정신 차리도록.
당신의 전략을 믿겠소.
승리를 도모하는 것 또한 실패에 대비하는 것이오.
이렇게 해서
명령 대기 중이 당신의 모두 지시 정신 차리도록.
아마도
자신을 알고 항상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아, 이거까지 부서질 것 같아요. 여기까지 갈 필요는 없겠고, 어, 여기서 나무
천지의 신이 나의 진나라를 가호할 것이다.
이런 것도 다 예측 범주였기 때문에 저희가 공항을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열 개까지 그냥 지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만큼 밀린 거 아무.
신이 있는 한 아무도 넘어올 수 없을 것입니다.
야, 진짜 에스엘지 중에서 이렇게 공중 유닛까지 활용하고 지상부대도 어떤 대포와 전개, 어, 이렇게까지 활용한 게임이 있었나 싶습니다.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진짜 역대급. 전략적으로만 봤을 때는 진짜 다양한 전술이 가능한 그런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여기 서버분들도 아군 접근할 거 없이 좀 재밌게 잘 즐기고 계신 것 같습니다. 현대시대의 병종이 나오게 되니까 폭격질이 더 세졌어요. 폭격질도 더 세졌지만 폭격 부대를 더 많이 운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게 너무나 큰 장점이고, 자, 공성 시작한 지 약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거의 다 내구도를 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저도 지금, 어, 들어갈 수 있는 거 다 썼어요. 행동력 다 털어서 음, 공성은 끝났고, 상대방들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공성을 하느라 행동력이 없겠지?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행동력도 아직 널널하고요. 병력도 널널합니다. 왜냐면 손해가 지금 없었기 때문에 어, 내구도 깐다고, 그러니까 수비군 깐다고 병력 손해가 거의 없, 없었던 거죠. 지금도 끝까지 날라옵니다. 폭격이 끊이지가 않아요.
자, 팔만 남았습니다. 이백만에서 팔만, 진짜 엄청 빠른 속도로, 어, 역대급 속도로 이십 분 만에 거의 공성에 성공을 하기 직전입니다. 아, 제가 오더도 같이 하느라 횡설수설 많이 했을지도 몰라요. 아, 진짜 너무 떨리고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우리 도널드 트럼프께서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지? 반격의 나팔이 울렸다. 아하. 닉네임은 도널드 트럼프인데 중국어를 씁니다.
모두 정신 차리도록.
자, 삼만 육천, 삼만 오천. 거의 사실 우리 연맹의 실질적인 맹주고 마스코트신 거죠? 도널드 트럼프 아닙니까? 자, 만! 저희가 이 분 늦게 시작했죠. 이미 수비군 쿨 돌아가고 나서. 자, 장장 이십 분 만에 처치 랭킹 일 위 히파! 장장 이십 분 만에 바빌론 공성에 성공했습니다.